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생활을 스마트하게 자기 개발을 도와드리는 채널 위드리입니다. 한동안 지브리 스타일 캐릭터가 한참 유행하더니 이제는 조금 시들한 느낌이 듭니다. 지브리 스타일이 좀 식상하다면 이런 스타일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카카오톡의 프로필도 신선하게 바꾸어 보시기 바랍니다. 내 사진 한 장으로 서로 다른 느낌의 다양한 캐릭터를 만들 수 있습니다. 게다가 거기에 내가 넣고 싶은 그림을 손가락으로 살짝 그려만 주면 스스로 알아서 완성 그림까지 그려줍니다. 그것도 완전히 공짜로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사용하고 있는 내 휴대폰에 감춰져 있는 기능입니다. 이렇게 멋진 나만의 프로필 사진을 뽐내고 싶다면 따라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스마트폰에 서투신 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으니 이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 매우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갑니다. 출발! 참고로 갤럭시 24 울트라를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스마트폰을 켜고 갤러리로 들어갑니다. 캐릭터로 만들고 싶은 사진을 한 장 선택합니다. 저는 이 사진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아래에 있는 반짝반짝 별 모양을 선택합니다. 위에 있는 인물 사진 스튜디오를 선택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얼굴을 감지하고 있습니다. 코믹, 3D 캐릭터, 수채화, 스케치 이렇게 4개의 메뉴가 있습니다. 하나하나 한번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코믹 메뉴를 선택하고 들어갑니다. 그 아래에 있는 생성 아이콘을 터치합니다. 자, 그러면 인공지능이 알아서 그림을 그려줍니다. 잠시만, 예, 다 나왔습니다. 자, 이런 스타일의 그림이 나왔습니다. 왼쪽으로 슬라이드를 시키면 이렇게 4장의 다양한 캐릭터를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 생성된 캐릭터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여기에 있는 다시 생성 버튼을 클릭해 주면 됩니다. 만약에 이 사진이 마음에 들어서 다운받고 싶다면 여기 아래로 화살표 다운로드 버튼을 터치해 주면 갤러리에 자동으로 저장이 됩니다. 이번에는 그 옆에 있는 3D 캐릭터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아래에 있는 생성 버튼을 터치해 줍니다. 스스로 알아서 3D 캐릭터를 생성하고 있습니다. 예, 다 생성이 되었습니다. 아까와는 좀 색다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왼쪽으로 슬라이드해서 다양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캐릭터가 마음에 든다면 여기 아래로 화살표를 터치해주면 갤러리에 저장이 됩니다. 수채화를 터치해 보겠습니다. 수채화 모양의 캐릭터를 만들어 주는 겁니다. 생성 터치합니다. 생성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모습으로 수채화 모양의 캐릭터를 생성해 주었습니다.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입니다. 이번에는 이 캐릭터를 저장을 해 보겠습니다. 저장이 되었습니다. 네 번째, 스케치를 터치합니다. 생성 터치합니다. 연필로 스케치한 듯한 그러한 캐릭터를 생성해 주고 있습니다. 이런 모양도 있고 이런 모양도 있고 이런 모양도 있습니다. 저는 이 캐릭터를 다운로드 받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캐릭터에 그림을 넣고 싶다면 갤러리로 가서 그림을 넣고 싶은 사진을 먼저 선택한 후에 저는 여기에서 이 사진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스케치 변환을 선택합니다. 여기에 내가 그리고 싶은 그림을 손가락으로 살짝 그려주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 꽃 모양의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아래에 있는 생성 버튼을 터치해 줍니다. 자, 그러면 인공지능이 알아서 머리에 꽃 모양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꽃 모양을 그렸습니다. 마찬가지 하나, 둘, 셋, 네 장의 사진을 그려주었습니다. 이 사진도 다운로드 버튼을 터치해서 사진을 저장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만든 캐릭터를 카카오톡에 내 프로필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홈 버튼 누르고 빠져나가서 카카오톡으로 갑니다. 카카오톡을 터치합니다. 맨 아래에 친구 버튼이 터치가 안 되어 있다면 친구 버튼을 터치합니다. 그 상태에서 맨 위에 내 이름이 나와 있을 겁니다. 거기 내 이름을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아래에 있는 프로필 편집을 터치합니다. 지금 이 프로필을 바꾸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 프로필 모양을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앨범에서 사진 부분을 터치합니다. 지금 방금 저장한 사진이 여기에 있습니다. 이 사진을 터치한 상태에서 맨 위에 있는 확인 버튼을 터치해주면 이 캐릭터가 내 프로필로 저장이 되게 됩니다. 이번에는 내 사진을 가지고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갤러리로 들어갑니다. 캐릭터를 만들고 싶은 사진을 선택합니다. 아래에 있는 반짝반짝 별 모양을 선택합니다.
인물사진 스튜디오 선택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코믹 선택합니다. 생성 선택합니다. 코믹한 캐릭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예, 다 만들어졌습니다. 여기에서 저장하고픈 사진 하나를 선택해서 저장합니다. 자, 이번에는 수채화 느낌 선택해 보겠습니다. 생성을 선택합니다. 수채화 느낌의 캐릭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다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 여기에서 저장하고픈 사진을 하나 선택해 보겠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에서는 갤러리에 있는 사진을 가지고 나만의 멋진 캐릭터 만드는 방법과 프로필 설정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카카오톡 프로필이 오래되었다면 이렇게 만들어서 설정도 해 보시기 바랍니다. 날로 변화해가는 카톡의 모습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번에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안 하셨다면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주위에 아시는 분들에게도 널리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